와, 이런 거였구나.
다른 사람이야?
어. 네. 홈택스로 하려고 하니까 잘 못하겠어가지고.
아, 예.
네.
신분증 주시고요. 선생님 임대차 계약서.
네? 아, 근데 그게 네, 집에서
지금 찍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렇게 하면은 1시간 동안 가만히 있어야 될 수도 있는데 아예 안 된다.
빈손으로 오긴 그래갖고 이거 빵 사왔는데 드세요 이거.
아이 뭐 아이고 또 뭐 이런 거를 잘 먹을게요.
네.
<laughs> 이거 얼굴에 바라클라바 하나 이거라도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받으면 됩니까?
이렇게 나눠드리 이거 뭐 얼마 안 되는데.
그래도, 아이, 고맙습니다. 일단 주시니까 이제 기념으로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 어쨌든 이것도 블루샤크에서 구독자분들한테 만나면 드리라 해서 아무튼 이거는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 한 건데 이거는 판때기 이것도 얘랑 똑같이 큰 건데 잘라가지고 그라인더로 여기 깔았고.
예, 예.
한백이 어디 갔나 이제. 쌈순이 한백이 안 보인다. 한백이 베란다 갔나? 어, 농장에 있나?
그래.
한백이 여기 있다. 여기 있네. <laughs> 나왔나? 나왔나? 니는 농에 자꾸 들어갈래? 그거 들고 왔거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서 와.
이거는 오늘 이제 구워 먹고, 이거 구독자님이 나눠 먹으라고 이만큼 더 있다.
응. 응. 이게 있나? 얼마나? 어이구야, 진짜 빨리 뛰네.
맛있겠다. 이렇게 고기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지. 장아찌 잘 먹겠습니다. 엄마 유튜브에 조금밖에 안 나와서 서운했나?
아니, 좋았다고. 서운한 게 아니고, 야, 나도 나왔다, 이거지.
아니 엄마 말로는 내 분량은 왜 저거밖에 안 되노 이랬다던데.
꼭 말을 이상하게. <laughs> 아는 말도 했다 하고.
<laughs>
와서 그래.
이번에 엄마 많이 나오게 할까?
하지 마라. 인물도 안 좋은데 뭐 나왔다야.
<laughs> 인물이 안 좋나? 이준아, 이준아, 손톱 깎았나? 쳐다봐라. 이번
고기,
호해.
가조리 많이
고기,
여기 와서 먹어.
여기 앉아, 앉아.
앉아서 먹어.
소스가 왜?
무슨 소스?
끌어삐라이.
예? 진짜.
이제 불맛을 여기 불맛을 봐 IP 가지고 됐다. 이제 먹자.
아, 근데 진짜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옷을 얼마나 이거? 시턴 쉐드.
아빠.
이번 거 비주 그 다음에 장아찌 하나 올려 먹어볼까.
내가 볼게, 엄마. 드시오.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t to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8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 and it still feels like we just only met. Yeah, I was so naive, thinking that you've only felt this way for me. You always tell me I'm the
뭐야?
이거 구독자님이 주셨어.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it?
대박.
와, 이런 거 맛있나?
Yeah, old boyfriends kinda scare me, 'caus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어.
그렇게 맛있냐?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ight start to imagine
다른 사람이야? 여보, 내가 진짜 검색창 보여주고 싶은데 얼마 전에 지워가지고 검색했다니까 내가.
이거를?
never happened.
오, 진짜 내가
I start to believe
이거 뭐
검색했다니까.
you're still in love with some other has-been.
맛있겠다.
Baby, I'm just asking, do you think I'm gonna be the last one? The last.